여러분, 철이 들고 나서 무엇을 가장 최우선적으로 삶의 기준을 삼으시나요? 어떤 사람은 돈 버는 것을 그렇게 삼겠죠? 또 대부분 사람들은 공부하는 것, 또 요즘 백 세 시대에 건강을 그렇게 삼은 사람도 있고, 또 사람에 따라서는 행복하게 사는 걸 추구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가정의 행복을 가장 우선적으로 추구하는 사람도 있죠. 또 인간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도 있고. 저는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무엇이든지 열심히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생긴 연후에 신앙에서 최우선적으로 삼는 게 뭐나요? 기도하는 거예요? 주일 예배 드리는 거? 성경 보는 거? 은사 받는 거? 전도하는 거? 거룩하게 사는 거? 선을 행하는 거? 착한 사람 되는 거? 여러분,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거 그 말 그대로 믿음을 키우는 겁니다. 크리스찬이란 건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습관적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종교적으로 사는 거, 율법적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전통에 따라 사는 게 아니거든요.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믿음을 키울 것인가에 대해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편안할 때 믿음이 자랄까요? 어려울 때 믿음이 자랄까요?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편안할 때는 성경에 대한 지식이 쌓이지 거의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어려울 때는 여러분 굉장히 고통스럽지만 그때 그를 이겨내 가면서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을 열심히 전했지만 메시아를 기다렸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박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자신을 믿지 않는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을 멀리하고 이방 지역으로 잠깐 피신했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보면 예수께서 일어나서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니 숨길 수 없더라. 오늘날 말하면 예수님은 스타가 되신 겁니다. 그 스타가 가는 길에 사람들이 그대로 두겠습니까? 어떤 방식으로든지 그가 가는 곳을 쫓아다닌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지역을 피해서 이방 지역으로 갔지만 사람들이 찾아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숨어 계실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두로 지방에 왔다는 소식을 한 여인도 들었습니다.
그 이방 여인에게는 딸이 귀신 들린 그야말로 인생에서 너무나 고통스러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여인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칠 장 이십오 절의 말씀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오늘 여기 보면 곧 와서 발 아래 엎드렸다고 그랬습니다. 이방 여인이 자신이 데리고 있는 딸이 귀신 들렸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마술사에 데리고 가고 신접한 여인에 들어가고 온갖 술수를 구하는 사람 데려가서 못 낫게 하는 거예요. 귀신을 쫓아내지를 못해요. 근데 마침 유대 땅에 예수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수많은 사람을 병을 낫게 하고 용하게 귀신을 쫓는다는 소문을 그가 들었댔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가 자기가 살고 있는 이 두로 지방에 왔다는 소문을 듣고 그가 만사 제쳐놓고 예수님을 찾아간 겁니다. 그래서 이 마가복음의 기자는 막, 아니 곧 어, 와서 그렇게 합니다. 한마디로 그가 황급히 찾아와서 예수 앞에 넙죽 엎드렸습니다. 사람이 사람 앞에 엎드렸을 때는 왕같이 권세 있는 자나 신적인 존재 앞에 엎드린 것 아니겠습니까? 그는 소문으로 들었지만 예수가 신적인 존재라고 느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와서 엎드려서 그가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예수에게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의 본문을 보면 그 여인의 어떻게 보면 신분을 밝히고 있어요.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의 사람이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유대인이 아니란 걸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의 신분 또한 수로보니게 족속이란 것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가 와서 예수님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주기를 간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왔습니까? 이방인 민족 가운데 왔습니까? 에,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왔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간이 타락한 연후에 오직 한 민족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어요. 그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언약을 맺었고 그 언약에 따라서 이스라엘을 민족을 이루게 하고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게 하고 그리고 그들 가운데 이제 내가 메시아가 오겠다 약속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보다도 모세의 전통에 따라서 제사를 지내고 율법을 지키면서 메시아 오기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정작 메시아가 왔는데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 중에서 특별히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갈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왕들, 그리고 신앙생활 잘한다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박대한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종교적인 전통이나 또는 어떤 문화나 그 의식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기독교가 사회적으로는 종교라고 하는 집단이지만 그 내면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관계인 겁니다, 여러분. 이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이 크리스찬인 거예요. 제가 가끔 유튜브 볼 때 화가 나는 게 있어요. 이슬람의 알라는 기독교 하나님과 예를 들면 일치하는가? 아예 질문 자체를 잘못한 거예요, 여러분. 유대교나 여러분 이슬람교나 시크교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단일신이에요. 기독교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아예 질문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사람하고 낙타하고 일치하느냐? 곧다구로 질문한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슬람의 알라신하고 기독교 하나님 이런 식으로 대비하는 거예요. 기독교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거 질문 자체가 안 된다는 걸 금방 알게 되는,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듯 메시아를 기다렸던 유대인은 예수님을 박대하고, 그리고 그래서 예수님이 잠시 이방 지역에 가서 숨으셨는데 이방 여인이 예수님 찾아와서 자기 딸 귀신 쫓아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쯤 되면 예수님이 그러되 칭찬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를 기다렸던 유대인들은 내 말을 듣지 않는데 이렇듯 이방 여인이 나에게 와서 자신의 딸에 쓰여있는 귀신을 쫓아달란다. 얼마나 믿음이 좋냐. 그러면서 칭찬할 법도 아는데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예수님이 자녀의 떡을 개에게 줌이 마땅치 않다고 면박을 줘버립니다. 한마디로 이방 여인을 개 취급한 겁니다. 오늘날같이 인권이 발달한 시대에 아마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자녀의 떡을 개에게 줌이 마땅치 않다 그러면요, 백이면 백 전부 다 너 같은 것이 메시아야? 웃기고 자빠졌네 하고 다 돌아갔을 겁니다. 일부 예배 때 제가 민혁이한테 그 질문을 했더니 민혁이가 뭐라고 하냐? 방법이 없대요. 돌아가봤자 딸에게 있는 귀신을 못 쫓는다는 거야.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믿음을 주신 줄 아십니까? 방법이 없다고 판단해서 예수님 붙드는 사람에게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이 생겼다는 건 다 가짜예요. 믿는다고 그냥 동의하는 지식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는 뭐로 여러분이 점검이 가능하냐면 예수를 믿는 것 외에는 길이 없고 이거 외에는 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다고 여러분이 실제로 믿고 그렇게 행동한 것이 믿음이에요. 그거 외에 누구한테 부탁해서 해결할 수 있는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해결할 수 있는가, 아니면 어떤 통계학적인 그런 어떤 경우수에 의해서 해결할 수 있는 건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란 거는 예수님 외에는 이 문제가 해결할 수 없고 이 말씀을 믿는 것 외에는 길이 없다고 여러분이 거기에 올인할 때 믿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여러분 큰 믿음이 언제 생기나요? 죽을 고비 때 여러분 믿음이 생기잖아요. 다 해봤어요. 다 모든 방법을 동원해봤어요. 모든 사람한테 사정해봤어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손쪽 빠뜨리면서 나 좀 살려주세요. 그때 여러분 위대한 믿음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물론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성경에 독특한 사람들이 있죠. 다니엘이라든지 사무엘이라든지 다니, 또, 어, 이런 욥 같은 사람을 보면 또 신앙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사람으로 자라가잖아요. 사실은 고난을 당해야만 신앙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분명한 거는요, 여러분 안에 있는 잘못된 가치관, 세상적인 가치관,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뜯어 고쳐져야 믿음이 생겨요. 세상의 그 모든 걸 누리고 육신적으로 살면서 편안하게 살면서 믿음 결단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통해 주시는 거고 성령이 우리 마음에 새기는 거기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합당하다고 할 때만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어때요? 우리가 위기에 처해가지고 당신분이 이 문제를 해결할 자가 없습니다. 당신만이 나를 구원해 줍니다. 당신만이 이 문제의 해결사입니다. 그래서 내가 천부여 의지 없어서 왔습니다. 그럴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이천십구 년 구월에 이제 장신대 임성빈 총장 그 연임 저지하고 나서 일차적으로 제가 한 사 년 고생해가지고 한 거 응답을 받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제 과제가 뭐냐, 이제 어떻게 하면 정권 교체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야만 우리가 동성애 독재도 막고 주사파도 막고 이제 민중 민주주의라는 혁명 세력도 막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국이 사회주의로 가는 걸 막는 건데, 도대체 내가 봐도 내가 돈도 없고 조직도 없고 사람도 없고 그렇다고 능력이 나타난 것도 없고 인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 조직들을 찾아봤는데 내가 봐도 도저히 해결할 기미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참 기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어떻게 하실 거냐고.
한국을 구해달라고 참 많이 기도했었어요. 그리고 나에게 능력을 주고 은혜도 주시고 은사를 주시고 그렇게 한, 한 육 개월 정도 기도했던 것 같아요. 지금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응답하셨어요. 네. 역대 여당의 후보 중에 가장 악질적이고 교활하고 양심이 마비되고 미련한 자칭 똑똑하다는 이재명이를 여당에서 대통령으로 후보로 뽑고, 어떻게 보면 평생을 강직하게 살았던 검찰총장이 일야 사표 쓰고 한 이게 몇 개월이지? 한 칠 개월 만에 야당의 대통령 후보가 되는. 그래서 앞으로 선거는 검찰총장과 한마디로 범죄 사이에 재판 형식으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하나님 그걸 응답하신 거 보고 내가 참 감사했어요. 아, 정말 사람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구나. 물론 나만 기도했겠어요? 한국의 천만 기독교인 중에 신앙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다 이게 기도했지. 이러다 한국교회 망하는 거 아니에요. 예배도 마음대로 못 드리고 동성애의 독재 때문에 이제는 종교의 자유도 없어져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제 또 저출산 때문에 좀 교회 이제 미래세대도 줄어들어가니까 하나님 제발 우리 좀 살려주세요. 얼마나 사람들 눈물로 기도했겠어요. 그러나 자튼 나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서 응답을 받았어요. 여러분, 기적을 원합니까? 기적을 원할 때는 only one이에요. 그거 외에는 안 된다고 믿고 only one. 거기에 목숨 걸 때 기적이 일어나요. 그러지 않는 한 기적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 하나님뿐이 없다고 할 때 하나님이 하시지. 다른 길이 있는데 왜 하나님이 하세요? 하나님이 다른 길로 해. 내가 없어도 되잖아. 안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이 여인을 정말 구박을 해버렸잖아요. 마가복음 칠 장 이십칠 절 한번 같이 읽으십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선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방 사람들을 개나 돼지로 실제로 취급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 전통을 그대로 받아들여 그대로 그 여인한테 한 거예요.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에게 줌이 마땅치 않다고 그런 거예요. 너는 개야. 개한테 내가 못 줘. 근데 이 여인이 얼마나 넉살이 좋습니까? 아니, 절박한 거지. 방법이 없어요.
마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저 개입니다. 개니까 자녀들이 먹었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주워 먹겠습니다. 그 부스러기 주세요. 그 이야기 아닙니까? 여러분, 믿음은 체면이 아니에요. 믿음은 고상한 지식이 아니에요. 믿음은 나를 나타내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믿음이란 것은 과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란 걸 고백하는 거예요. 성령 당신만이 나의 모든 걸 해결하는, 해결하신 분이란 것에 대한 여러분 진정성 있는 자기의 헌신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이 감동해서 애따고 기적을 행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통해서 영광을 보리라. 내가 너만은 믿어줄게. 내가 너만은 인정해줄게. 그 표시로 기적을 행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러지 않아도 하나님 해결할 때는 있어요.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는 주님이 앞뒤 안 가리고 그냥 기적 행하실 때는 있지만 그의 인생 가운데 기적이 연이어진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너를 통해서 내가 영광을 볼게. 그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기적을 많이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려면 여러분 또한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는 거 말로가 아니고 여러분의 삶 전체를 여러분 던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 인생 가운데 수많은 기적을 행하실 겁니다. 그런 사람한테 기적을 행하지 않고 누구한테 행하겠습니까? 자기 멋대로 살고 자기 체면대로 살고 자기에게 김마이 내려고 하는 사람한테 기적 행하면 그거 누구에게 영광을 돌리죠? 결국은 자기 왕국 세우는데, 그리고 자기 이름 내는데, 자기 세력 만드는데 그거 이용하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여인에게 한 말이 참 기가 막힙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일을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 나갔느니라. 너가 그 말을 할 때 이미 귀신 나갔다, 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내가 말할 때요, 내가 말할 때도 있지만 성령이 내 마음에 감동을 줘서 내 입에서 말하게 할 때가 있고요, 사람이 미치게 되면 귀신의 말을 내가 할 때가 있는 거예요. 사람의 말을 할 때 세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이 여인이 한 말은 실은 하나님의 영이 감동을 줘서 말하게 한 거죠. 음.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자녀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 먹습니다. 그만큼 그 여인의 믿음이 간절했고 분명했어요. 그 순간 예수님이 허락을 해버리신 거예요. 네 말이 옳다. 돌아가라.
네 딸에게서 귀신이 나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지금 예수님 말하는 그 장소고 그럼 귀신 들린 이 딸이 있는 곳은 굉장히 멀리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나갔다. 그런데 그 여인이 그 말을 듣고 집에 가봅니다. 여자가 집에 들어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공간을 초월합니다. 시간을 초월합니다. 이걸 꼭 믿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앞좌석에 앉으라고 그러죠? 자연적인 인간의 습성상 앞자리에 있을 때 집중하면서 믿음이 잘 생겨요. 그러나 사람이 꽉 차여가지고 도저히 내가 앞자리 못 앉겠다. 정말 나는 앞자리 가고 싶어서 가서 정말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정말 내 마음에 새겨서 내가 믿음을 키우고 싶은데, 그럴 때 뒷자리에 앉아도 믿음이 키워지는 거예요, 그때는. 그런데 예배 시간이 넉넉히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앉아서 티비 보다가 이제 가야 되지 해가지고 뒷자리에 앉아봤자 믿음 안 생기는 거예요. 이건. 왜? 마음 자세부터가 어때요? 예배 참석하지만 그냥 예배 와 주는 거죠. 주님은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앞자리에 있어야 믿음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뒷자리에 있어도 믿음은 생겨요. 그러나 간절한 믿음이 있을 때 생기는 거예요. 예. 수많은 사람들이 설교를 듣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어요. 수많은 사람이 성경 공부를 해요. 근데 왜 믿음이 안 생깁니까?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던지는 거거든요. 그럴 때 성령이 여러분 마음에 새기는 겁니다. 근데 그 마음에 간절함이 없는데 성령이 그 말을 새길 것 같습니까? 지식은 많이 쌓아져요. 개념은 많아져요. 말은 잘해요. 가르치기도 잘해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제가 지난 오 년 동안 주님한테 무슨 훈련을 받은 줄 아세요? 너 혼자 말씀은 잘 깨달았고 신학은 정립했고 너 혼자 사는 건 좋은데 너가 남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냐? 너가 남을 전도하는 능력이 있냐? 너가 남을 정말 획기적인 제자로 키울 능력이 있냐? 너가 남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능력이 있냐? 생각해보면 없어. 별로 없어. 그러면서 내가 얼마나 무능한 사람인가를 새삼 느끼게 됐어요. 정확히 말하면 내가 말씀을 믿고 내가 사는 믿음은 있는데 남에게 전도를 하고 남에게 가르치고 남을 믿게 하고 남을 변화시키고 남을 제자시키는 능력이 없더라는 거예요. 지난 오 년은 어떤 의미에서 그러면서 또다시 하나님 앞에 내가 회개하고 결단하는 시간들이었어요. 이제는 주님 앞에 그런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신은수 목사한테 내가 평생에 사십 년 동안 신학자로 살기를 원하고 사상가로 살고 운동가로 살고 전략가로 살았지만 이제는 내가 최고의 설교자가 되고 최고의 은사자가 되고 최고의 전도자가 되고 최고의 상담자가 되어야 되겠다.
내 파트를 바꿔야 되겠다 제가 작정을 했어요. 네. 내 개인적으로 살아봤자 뭐합니까? 내 개인적으로 신학자로 살고 사상가로 살고 전략가로 살아서 뭐 할 겁니까? 영혼을 구원해라고 영혼을 변화시켜야 되고 영혼을 제자로 만들어야 되고 그, 그 한 영혼이라도 이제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 만들어야지 이 험악한 세상에서 교회가 살아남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래 세대가 문화적 장벽에서 예수를 안 믿습니다. 저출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이 적어져 갑니다. 교회가 시대적으로 뒤떨어져서 어, 젊은 세대가 교회에 안 옵니다. 우리가 열심히 동성애 독재 싸워서 이 나라 막아봤자 뭐 할 겁니까? 사회주의 막아서 뭐 할 겁니까? 이십 년 후에 교회가 사라지면. 그래서 제가 저 개인적으로 결단을 했어요. 또 새로운 길을 가야 돼요. 최고의 설교자가 되고 최고의 서-, 은사자가 되고 최고의 전도자가 되고 상담자가 돼야 되겠구나. 결국은 미래 세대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을 제자 삼는 사람이 돼야 되고 결단을 했어요. 여러분이 생각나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합니다. 내가 이 말씀을 선포하게 되면, 믿음이 있게 되면 수백 킬로 떨어진 곳에 있어도 에스엔에스로 그 설교를 들어도 그 사람 기적이 일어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수백 년 후에라도 이루어집니다. 수십 년 후에도 이루어져요. 제가 지난 일 년 반 년 전에 그 고민을 했댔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민족의 복음통일 환산을 줬는데 이거 분명히 나는 이루어진다고 믿는데, 그리고 이 동북아시아, 동남아시아가 복음의 벨트라고 그랬는데 다시금 성령의 놀라운 역사로 교회가 부흥돼야 되는데, 그리고 구름으로 하나님께서 아시아가 복음화된다고 이야기했는데 제이 종교개혁이 일어난다고 했는데 지금 이 상황을 보면 팬데믹 상황에다가 사회는 주사파에 의해서 점점 사회가 민주화를 빙자해가지고 공산화로 가고 있고, 정말 교회가 이렇게 쪼그라들어가고 과연 내가 받은 말씀이 옳은 건가 다시 검증을 하게 된 거예요. 아무리 내가 그거를 분별해봐도 이게 맞는 말씀이야. 그래서 내가 기도했어요. 제가 이천십구 년 이월 달인가 그 이야기 했거든요. 주님이 또 그런 말씀 받았어요. 이제 우파 적폐 끝났으니까 좌파 적폐 청산하겠다. 저는 부분적으로 응답을 받았어요.
십일월 오일 날 윤석열이 야권의 대통령 후보 된 것으로 이제 오십 퍼센트 삼월 구일 날 응답받으면 돼요. 그래서 정권 교체되면 주사파 세력 오 년 동안 청소하게 되면 그야말로 군사독재 청소하고 주사파 세력 청소하면 이 나라는 가장 아름다운 자유민주적 국가, 세계에서 가장, 어, 최고의 정상적인 자유민주국가 되리라 믿어요. 제가 주님으로부터 음성받은 지 사십 년 만에 응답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은 공간적으로 떨어져 있어도 시간적으로 멀리 있어도 믿는 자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이 이제 믿으시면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십시다. 예, 우리 함께 같이 읽을까요? 시작. 일. 주님이 구박을 하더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응답받게 하소서. 이 번. 성령이 해석하신 말씀을 모두 믿는 자가 되게 하소서. 삼. 작은 것이라도 믿음으로 성취하여 더욱더 믿음이 자라게 하소서. 잠깐 이 말씀 붙들고 기도.